주님이 이제 땅을 드러나게 하고 바다를 만드신 건 아니에요, 여기서. 그런 다음에 바다를, 여러분, 바다하고 땅을 수많은 해달 별을 만들기 전에 했다는 게 신기하지 않아요? 안 신기해? 그거 여러분 생각해보면 신기한 거야. 엄청 신기하고. 왜냐면은 태양이 없으면은 탄소 동화작용이라 그러잖아. 왜? 빛이 있어야지 연합돼서 열매를 맺잖아. 여기서는 식물들을 자라나게 해도 태양이 없어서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주님이 이걸 회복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늘에는 새가 나르고 물고기들을 지어, 여기서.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만들어봤자 소용없거든. 태양이 없으면 이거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태양을 만들어서 인간들을 지은 마지막 날에 다 먹고 살게끔 하나님이 이제 해놓으신 거죠. 해놓으신 거죠. 그러면 현재 땅으로 올 때까지 자, 많은 뭐 하나님의 그 계획이 있으시지만 제가 볼 때 이 현재 땅에서 노아 홍수가 우리 창세기 1장 27절하고 공부했었잖아요. 그런데 노아라는 하나님의 의인이 나타나서 다 쓸어버리잖아. 창세기 1장 27절 사람부터 뭐 다 쓸어버릴 때 그때 땅을 물침례한 거와 같다 그 말이야. 완전히 정화시킨 거지. 어떤 사람들만 두려고? 하나님의 아들들만 두시려고 한 거죠. 그러니까 쌍을 쓸어버릴 때 하나님의 아들들하고 사람의 딸하고 합해서 육체가 된 것까지 다 쓸어버리신 거지. 이해가 되시죠? 응. 자, 거기까지 우리 생각하면서 한번 그냥 쭉 그림도 생각하고 빅뱅과 혼돈의 땅을 넘어서 현재 땅에 올 때까지 하나님이 하신 내용을 한번 읽어봅시다. 목사님 이제 되셨어요?
이제 됐어요.
이제 시작할게요.
예.
예. 그러면 창세기 1장 1절부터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운행하시니라. 이제 이해가 더 잘 되셨죠?
아멘.
자, 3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자, 이렇게 쭉 가다가요. 1장 14절 한 번 더 읽어요. 14절 시작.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해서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어라. 또 그 광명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에 비추라 하시고, 하나님이 두 큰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으로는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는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서 땅에 비추게 하시며 주야를 주관하게 하시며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심이라. 자, 이제 여기까지 여러분 이제 되셨고요. 이 내용 적어 놓으셨죠? 그럼 하나님이 이제 다음에 우리 들어갈 텐데, 이것을 이 우주라는 거대한, 이게 우주잖아요. 이 우주를 거대하게 하나님이 지으신 것은 영물계에서 타락한 사탄이라는 놈을 가둬두기 위해서, 지난주 공부한 거죠? 타락한 천사의 감옥소라는 거. 그리고 멸망과 형벌의 장소라는 거. 그러니까 주님이 이 혼돈의 땅에서 이렇게 있다가 여기서 요것들이 반란을 일으키니까 요 현재 땅을 지어주심으로써 여기가 우주의 감옥소가 된 거지, 요게. 이해가 되면 아멘 좀 해봐봐.
아멘.
요거. 그러니까 요 대목이, 그 대목이 타락한 천사의 요게 감옥소가 된 거지. 그리고 또 뭐냐? 요거는 최후 심판 후 우주는 천년하고 끝난 다음에 우주는 그때 대폭발로 없어져. 그 맨날 우주 멸망 뭐 그런 소리 많이 듣잖아요. 우리가 요즘에 특별히 지금 뭐 멸망한다 어쩐다. 그 다음에 왜 멸망하는지를 알지도 못하면서 그런단 말이야. 그냥 뭘 알아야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왜 그런 계획이 있는지. 육신을 입으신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활동 무대야. 그쵸? 응. 그 다음에 그래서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 활동 무대. 그래서 십자가로 용서의 법을 적용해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해서 구원의 반열에 세워주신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우리는 다른 종교랑 너무 다른 거야. 저쪽 서봉 좀 해주세요. 너무 다른 거야. 우리가 믿는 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아니 뭐 기독교인만 말이야 너무 응? 지네들만 말이야 길이 따르고, 아, 부처는 길이 없다 그러고 말이 돼? 이렇게 말한단 말이야 그냥. 그러나 왜 그렇게 말할 수 있는지를 알고 믿어야지. 그 다음에 하나님의 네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로, 그죠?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영적 출생한 우리 자녀들이 자, 영성 훈련한다고 뭐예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시작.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영적 성숙이죠. 성숙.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여기 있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훈련하는 곳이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죠. 그러니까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교회의 목적이 이거야, 이거. 나를 영적으로 훈련해서 성숙시키는 거. 근데 전부 프로그램 위주로만 가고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요거를 정확히 알면은 아, 이 세상은 이렇게 해서 없어질 계획이 있구나. 그렇게 이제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응? 아멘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모든 선한 목적은 하나님의 자녀로 출생한 우리들이, 그지? 영적 그 성숙을 위해서 많은 하나님이 단계적으로 훈련을 해주시고 훈련을 받아서 영적 장소로 써주시는데 요 훈련받는 영적 장소가 완성시키는 건 천년왕국이에요. 완성시키는 거는. 완성은 천년왕국에서 해주셔요. 요것도 지난주 공부했던 내용이죠. 그런데 이 땅에서는 완성이 돼, 안 돼? 노력은 하지만 완성은 안 돼. 근데 부족한 점을 천년왕국으로 우리를 휴거 후에 데리고 가셔서 거기서 주님이 영적으로 하나님의 그 구원받은 자녀가 갖춰야 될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거죠. 자, 이제 아셨죠? 우주적인 빛. 그러면은 전사님 싹 지워주시고, 그럼 이제 그 원리에 대해서 조금 같이 공부할게요. 빛이 왜 먼저 있고 네 번째 날에 일요일 성신을 지어야 되는가? 빛이 왜 먼저 있어야 되는가? 자, 여러분, 과학, 어머나 뭐야? 과학주의 그러면 뭐야? 눈에 보이는 거, 이치에 맞는 것만 믿으려고 하는 게 과학주의거든. 정확한 이론, 정확한 논리에 합당한 것만 믿으려고 그러는 거. 그게 이제 과학주의라는 거죠. 그런데 이걸 알아야 돼. 첫째 날에 주님이 빛을 먼저 만드시잖아요. 빛을 먼저 만드시는데 그 빛이라는 하나님의 원천, 그게 없으면은 네 번째 날에 태양을 비춰도 빛을 낼 수 없다는 것만 알으시면 돼요. 그래서 빛을 먼저 지으시고 그 빛이 있어야지 달도 빛을 내는 거잖아. 달이 왜 빛을 내요? 태양 때문에 반사돼서 비치는 거잖아. 별은 왜? 하나님의 첫째 날 빛을 만드셨기 때문에 모든 별들이 빛을 내게 그 다음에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빛을 낼 수가 없어. 왜? 첫째 날 빛이 있으라 해야지 빛을 낼 수 있는 거예요. 그게 과학에서 나오는 풀어준 거예요. 과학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밤하늘의 별을 볼 때는, 말하자면은 하나님이 창조한 빛을 보는 거지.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이 창조한 빛을 보는 거야. 빛을. 그래서 첫째 날에 빛이 있으라 하셨고, 빛이, 그게 중요하다는 거야. 그게 중요한 거고. 그러니까 보세요. 들어보세요. 빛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존재하지 않는데 태양이 어떻게 빛을 낼 수 있느냐. 그건 하나 적어놓으세요. 빛이라는 에너지가 존재하지 않는데 태양이 빛을 낼 수 없다. 아멘?
아멘.
네, 다시 한번. 빛이라는 에너지가 존재하지 않는데 어떻게 태양이 빛을 낼 수 있겠느냐. 빛이라는 에너지 존재. 그러면 그 빛이라는 거는 잡아. 태양 하나에도 감마선이 나오고 알파선이 나오고 거기서 나오는 적외선, 자외선 빛이 많아요. 태양 하나에서도. 그런데 첫째 날 주님이 지으신 빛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원천 에너지가 없으면은 그것이 아무런 무용지물이라는 빛이 없다는 거야. 빛이. 그러니까 그 근본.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가 이제 불을 여기가 깜깜해 봐봐. 밖에 나갈 때 깜깜해 봐. 요즘에는 우리가 밤이 돼도 밤 같지가 않지. 그냥 간판마다 빛이고 서울의 밤에 봐봐. 낮에보다도 더 밝을 정도로 라스베가스 같은데. 그렇게 빛이 많은데 옛날에 밤은 진흙이잖아. 아우, 나 옛날에 저기 농촌 봉사를 갔는데 낮에 모내기를 하고서는 밤에 이제 시골집에 앉아 있는데 시골 사람들이 그게 어디냐면은 덕적도라는 데를 갔어. 덕적도가 인천에서 이제 배를 타고 꽤 갔어. 그죠?
영종도.
어?
영종도 옆에.
아, 거기가 영종도였어요? 그렇구나. 그 덕적도가 꽤 큰 섬이었어. 그쪽으로 농촌 봉사를 갔는데 낮에 모내기를 도와드리고 저녁 때 이제 그 젊은 부부가 사는 시골집에 우리가 옆방에 같이 이제 몇 사람이 있기로 했는데, 아니 시골 사람들이 나는 참 그때도 순진덩어리를 아무것도 몰라. 거기 어떤 애가 아우 저 아저씨 아줌마한테 실례라고 우리가 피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아니 뭘 자꾸 피해? 우리 피해서 갈 데도 없는데. 그래서 있을래니까 부득부득 하시다 너 나오라고 나오라고. 그래서 그냥 나갔어요. 나가서 갈 데가 없는데 실같이 깜깜했어. 내 대학교 때는 얼마나 벌써 얼마 전일 거 아니야. 그래 캄캄 절벽인데 그 캄캄한 데를 걸어서 뭐 우물가를 갔던가 뭐 어디로 가는데 반딧불 꽁무니 빛만 조금 있고 캄캄해. 야, 이렇게 깜깜하니 시골에서 귀신 봤다는 소리가 나오겠구나 그 생각이 들었어요. 왜 나오라는 거야? 내가 그랬더니 아이고 시골 그 사람들이 응? 조전하게 불 끄고 잠자는 게 재미인데 말이야. 우리가 거기 있으면 못 잔다는 거야. 아무것도 몰라. 내가 맹추라서 아니 왜 못 자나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야. <laughs> 응? 거시기 일을 치른다는 건 생각을 못하고 아니 왜 못 자나 깜깜하면 잘 텐데 이상하게 괜히 불러내가지고 이제 이런 생각을 가졌거든. 아니 그게 아니라 그때 그 집에 테레비가 없었어. 이제 농사 짓고 나면 그냥 스르르 뭐 자는 거지 뭐. 할 일이 뭐 있어. 그냥 애만 가난한 집에 애만 그냥 계속 그래서 낳는 거지 뭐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캄캄한데 이제 밤에 돌아오게 됐어. 아, 그런데 이제 낮에 뭘 먹었냐면은 여러분에게 마라의 쓴물 설교하다가 했을 거야. 얼마나 배고프다가 먹었는지 목이 조갈이 나는데 너무너무 목이 마른 거야. 그래갖고 우물에서 물을 떠 먹으려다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 또 집에 갔어. 한 9시, 10시쯤 칠흑 같아. 그래서 집에 갔는데 솥뚜껑을 여는데도 너무 칠흑 같아서 부엌이. 뚜껑을 싹 열으니까 아니 누른밥이 그냥 반이나 차 있더라니까 누른밥이. 그래서 그냥 바가지로 내가 떠서 하도 내가 예수 믿는다고 착한 일 한다고 먼저 먹으라고 아니 나중에 먹겠다고 그러고 먼저 다 먹으면 다들 갈증이 났나 봐. 나뿐이 아니라 막 먹고 나는 끝에 바가지에 이렇게 이제 누른밥이 찐국으로 남은 거를 그냥 홀떡 먹었어. 그랬더니 매캐하니 목이 이상해서 아니 이게 무슨 말인데 이렇게 매워요? 아 그랬더니 그 소리 듣고 주인집 아줌마가 나왔어. 그래서 아줌마 우리가 숭늉을 퍼먹었는데 매크물이 해네요. 뭐 그랬더니 아이고 그걸 먹었어? 아이고 그게 시세리 물인데 이러더라고. 시세리 물이라고 그래. 설거지 물인데. 가마솥에 그때는 싱크대가 아니고 가마솥에 설거지하면 거기다 뭐 다 집어넣고 거기 행주도 빨고 그리고 이제 아침에 거울할 때 바가지로 퍼서 그걸 버리고 그리고 밥을 하는 줄 몰랐어. 나는 시골에서 살아도 안 살아봐. 그래갖고 시세리 물인데 그래갖고 설거지 그 알짜배기 찌개기는 내가 그냥 홀딱 다 먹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그 더러운 물이야 솔직히. 근데 그 아줌마가 막 깜짝 놀라더라고. 그냥 그 소리 듣고 왁왁 토하고서는 막 또 칠흑같이 어두운 밤을 막 그냥 신발도 신었는지 안 신었는지 가갖고 우물에 그냥 물을 길러서 우물이 약간 짭짤하더라고. 덕적도 바다가 가까우니까. 그래서 찝찝한 물을 먹으면서 그때 막 토했던 생각이 나.
그런 것처럼 그 칠같이 깜깜한 데서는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 그 소리야. 응? 그런데 주님이 그믐달, 그믐에는 그렇게 깜깜하지. 근데 또 보름달이 휘영청 뜨면은 그 시골의 그 숲속에도 그냥 훤하게 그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그렇게 달에도 빛을 주시는 거는 첫째 날 빛이 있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원천 빛이 쏘아져야지만 달이 빛을 내고 해가 빛을 내고 총총한 밤하늘의 별이 전부 빛이 돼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된다 그 소리예요. 아시죠? 그러니까 그 빛 안에 엄청난 그 빛이 많은 거야. 자, 고린도후서 4장 6절을 봅니다. 고린도후서 4장 6절이에요. 6절 보세요. 형제들아 시작.
고린도후서 4장 6절이요.
예, 읽으세요. 읽으세요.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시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야, 이게 오늘 이제 우리 공부의 본론이야. 여기 보니까 주님이 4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이 세상 신이가 뭐야? 이 세상 신이 누가 있으냐? 그치, 사단이죠. 이 세상 우주 안에 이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나님의 빛이 첫째 날 부어진 것처럼 예수 믿는 순간에 그게 부어져 있기 때문에 예수가 믿어졌다 그 소리야. 안 그러면 예수가 안 믿어져. 이 세상 신이 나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혼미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이죠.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우주를 창조한 그 하나님이 천상 예배에서 타락된 루시퍼를 우주의 감옥소에 가두면서 사랑의 대상에 인간을 지으셔서, 그죠? 그런 하나님의 그 계획을 우리가 알잖아 이제. 근데 그거에서 주님이 죽어주심으로 우주를 지배하는 생명의 신이 우리에게 성령으로 온 거지.
아멘.
아멘이죠? 아이 뭐 다른 종교는 다 똑같아. 그냥 이거 믿어도 저거 믿어도. 아 그럼 다 우리가 사랑으로 덮어야 돼. 말은 그렇게 하는 것도 죄야 사실은.
불쌍하니까 우리가 이해해 줄 수 있지만은 역시 진리는 예수님밖에 없는 거야.
아멘.
할렐루야죠.
아멘.
응? 그러니까 여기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하나님이 예수가 돼서 십자가 죽어주신 구세주 그 주님이 되신 것과 예수를 위해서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니라. 예수를 위해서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 아멘. 저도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여러분들 앞에 제가 종이 된 거죠. 여러분을 섬기는 종이 된 거죠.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바울이 그렇게 쓴 거죠. 야, 내가 이 바울이 내가 너희들의 종이 됐지 않냐. 왜 내가 니네들의 종이 됐냐. 응? 유대인 중에 가말리엘 문하생의 최고 로마의 시민권자까지 가진 내가 너희들에게 이 예수의 생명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너희들의 발을 닦아주는 종이 됐다는 것을 자기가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진리를 뭐라느냐? 다 같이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시리라 하던 그 하나님께서, 이것은 넷째 날 태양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첫째 날에 하나님의 빛이 있으라, 그걸 말씀하는 거죠.
빛이 첫째.
거기다 써놓으세요. 첫째 날 창세기 1장 3절의 빛. 네, 창세기 1장 3절의 빛이죠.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시리라 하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이 말씀이 고린도후서 1장 6절 이 말씀이 바울이 모든 것을 분토같이 버리고 예수를 위해서 순교하기까지의 밑거름인 거지. 아멘이죠.
아멘.
아니 이게 막 절절히 가슴에 우리 와닿아야 돼. 이야, 그 하나님의 빛이. 자, 다시 한번 복습. 첫째 날 지으신 하나님의 그 빛이 아니고서는 일월성신 태양도 다 빛을 낼 수 없다는 거. 그것 때문에 빛이 낼 수 있다는 걸 알으셔야 돼. 멋있는 거 우리 지금 멋있는 아주 그냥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깨닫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성경은 사실 이 성경 전체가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믿어. 그러면 고전도사님이 성경이 정말 그럼 필요할까?
안 필요하죠.
순현.
그렇게 믿는데 뭐. 그렇게 믿는데.
창세기 1장 1절을 내가 믿는다면 사실 이거 성경 필요 없는 거야. 그게 안 믿어지는 인간이 있기 때문에 주님이 믿게 하려고 이걸 주신 거지.
아멘이죠? 왜?
네.
창세기 1장 1절에 뭐라고 돼 있어? 다시 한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 말을 내가 믿는다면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다 믿어지는 거지, 우리는.
그렇죠. 아멘.
그런데 모든 인간들이 하나님이라는 여호와의 존재를 믿지 않으려고 그래. 이 세상이 우주의 주인이 누구?
사단.
사단이 루시퍼니까. 우주의 감옥소니까 사단을 가두는 그런 거니까 믿게끔 하려고 주님이 이스라엘의 역사도 주셔, 이스라엘 왕정 얘기도 해주셔, 그냥 하나님 잘 믿는 다윗 이야기도 해주셔, 노아 이야기도 해서 땅이 어떻게 물침례를 했다는 것도 이야기해 주셔. 모든 사건 사건 사건을 무슨 드라마틱하게, 응? 그렇게 다 해가지고 그래도 안 믿으니까 또 예수의 신약의 복음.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를 잘 믿을까 안 믿을까? 안 믿어요. 왜 안 믿을까? 유대인들이 제일 안 믿어요, 예수를. 그리고 하나님도 많이 안 믿어요. 옛날 정통 유대, 요새 젊은 애들은 이스라엘 국가를 위해서는 목숨을 내놓을지언정 하나님을 안 믿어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게이와 동성연애자가 많은 곳이 이스라엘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볼 때 제일 싫어하는 게 하나님이 그 법인데 너무 기가 막힌 거지. 그거 왜 안 믿을까? 나도 생각을 해봤어. 유대인 그 아우슈비츠 안에 그런 학살 현장 같은 거 영화들 나오잖아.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유대인들은 돈이 많기 때문에 영화 제작할 때 그 아우슈비츠 같은 유대인 학대한 영화들을 잘 만들어요. 그래서 전 세계를 많이 퍼뜨리잖아. 그러면은 그것을 자꾸 보여줌으로 유대인들이 어떻게 이 어려운 거를 이겼는가도 있지만 또 다른 반면에 그거를 보는 유대인들 중에서는 너무 기가 막히니까 지네 할머니 할아버지 전부 아우슈비츠에서 굶어 죽고 뭐 독가스실에서 죽고 이런 걸 들으니까 보면서 여호와께 반감 감정이 생기는 거야. 저런 하나님을 왜 믿어 우리가? 어? 아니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그 유대인들이 아우슈비츠 그 안에 내가 들어가 봤거든. 가스 오븐 안에도 들어가 보니까 진짜 소름이 끼쳐요. 거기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어. 불가리아, 루마니아, 헝가리 쪽에 있는 집시들까지 다 갖다가 죽였거든요. 집시들은 히틀러가 사람 취급을 안 했고 핸디캡들은 나라의 돈만 뺏어가는데 핸디캡들 다 갖다 그때 죽였어요. 쩔름발이라든가 뭐 다 죽여버렸어. 그러니까 그거를 보는 사람들은 나도 거기서 느낀 게 거야.
그 아우슈비츠 안에 들어가 있는데 김상 목사님도 막 벌벌 떨으시더라고. 그 전기줄이 전부 고압 전류가 흐르게 해놔갖고 지금은 이제 위험과 차단돼 있지만 박물관으로 이제 하나도 안 부시고 해놨잖아요. 그걸 보는 순간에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면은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택한 유대인들을 700만에서 1000만 가까이 이렇게 대학살을 할 수가 있을까? 너무 그때 이제 소련이 쳐들어오면서 독일이 졌잖아요. 러시아 사람 그리고 이제 연합군들이 들어갔을 때 땅을 파니까 수천만의 땅에 그냥 아사로 다 죽어 있는 거. 그러면 유대인들이 그거 볼 때 아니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안네 일기라는 거 있잖아. 그런 데서 그 3층 꼭대기 방에서 3년을 살거든. 3년을 살면서 안네가 매일 일기를 적었잖아. 안네는 아우슈비츠에서 끌려가 죽었어요. 그랬는데 그 일기를 볼 때는 야, 어떻게 하나님이 좀 살게 해주지. 3년이나 그 속에 숨어 살았는데 어떻게 그냥 그 들추게 해가지고 결국은 끌려가서 죽었을까? 이런 그 불신감이 생기다 하나님께 대한 원망들. 여러분 그 쉰들러 리스트 같은 거 보면은 그 안에서 얼마나 많이 죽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도 그런 거 볼 때 아, 어떻게 하나님 그렇게 잔인하게 그러실 수가 있나. 1차 대전 때 그렇게 많이 죽고 2차 대전 때도 히틀러 살해하려고 독일 그 장교들이 그 막 그 작전 짠 게 있어. 그 작전 이름이 뭐 있는데. 그런데 글쎄 히틀러 발밑에다가 폭탄을 뒀거든요. 그 백에다가. 아, 이놈의 히틀러 놈이 죽진 않았어. 조금만 다치고. 그리고 그냥 거기에 가담한 사람들은 또 다 총살당하고. 그럼 그럴 때 아니 믿는 사람들 기도를 들어주셔갖고 히틀러가 그냥 아주 그냥 12조각으로 그냥 폭탄 맞아 직살해버려야 되는데, 응? 히틀러만 죽었으면 얼마나 많은 인류가 살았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들죠. 그리고 뭐 하나님 마지막 아마겟돈으로 다 간다 이러면 우리 생각에는 나도 아, 하나님 전쟁의 신이신가? 여러분 앞에 그런 적이 있었잖아요. 1차 대전, 2차 대전, 인전 3차 대전 아마겟돈으로 그냥 원자폭탄 불로 다 전세계 죽인다 그러고, 아니 트럼프 위해서 그렇게 많이 우리가 기도했는데 아니 어떻게 그렇게 돼서 아이고 억울해라 그냥 막 근데 가만히 이제 이렇게 지나놓고 생각하면 난 아침마다 난 요새 한국 뉴스도 안 보고 뭐 트럼프에 대한 미국 뉴스도 안 봐요. 그리고 성경으로만 그냥 깊이 연구를 하게 된 거야. 그래서 그래도 궁금해갖고 여보 트럼프 어떻게 됐어? 희망이 생겼어요? 그러면 아이 좀 이제 될 거야. 조짐이 좀 보이고는 있어요. 응. 아니 뭐 여보 그냥 믿지 마세요. 그냥 성경만 믿으세요. 난 그랬어. 세상 정치는 정치인 거야. 세상 일은 억울한 일도 있고 한심한 일도 있고 기가 막힌 일도 있고 그게 세상 일이더라고. 그게 아무리 진리가 이겨야죠. 진리가 못 이기더라고. 보니까 불리한 것들이 이겨. 아니 그러니까 아니 박근혜가 세월호를 뭐 그렇게 침몰시킨 거야. 그 장본인을 몰아갖고 억울하게 해서 여태까지 나랑 동갑인 여자 그 할망구를 갖다가 그 감방 속에다 쳐들이면서 지네들은 거기서 난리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은 unfair한 거지 진짜. 근데 하나님의 법은 우주 안에서 진리로 사는 우리들에게만 마지막 날에 결판나게 하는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명의 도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 일이 올바르고 정의가 구현되겠다고 믿는 거는 넌센스라 그 소리야. 내가 이번에 트럼프 일로 굉장히 사실 실망했거든요. 얼마나 많은 전 세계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많은 주의 종들이 기도했어요. 다 된다고 예언하고. 응? 그래서 뭘 보니까 아, 예언은 이것으로 끝났어. 예언은. 그럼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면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자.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거 다 안 읽어도 우리는 하나님 믿고 진리로 살 수 있는 거야 사실은.
아멘.
그런데 사단의 정부 안에서 우리가 어둠 속에서 빛이 자꾸 잃어가는 게 두려우니까 매번 일용할 양식을 먹을 때마다 내 영혼의 힘이 되는 거지, 말씀이. 그러니까 읽어야 되는 거지.
아멘.
아멘이죠. 그 원리가 그렇다는 거죠. 원리가. 어떤 무슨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 설교가 예를 들어 유튜브 나갔잖아. 그러면 앞뒤 이런 설명은 다 빼고 한 절 똑 띄어서 김화식 목사가 성경을 안 읽게 된댔다.
맞아.
이렇게 해서 이단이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김화식 목사는 창조론을 안 믿고 진화론을 믿는다. 이렇게 결론 낸단 말이야. 그런 뜻이 아니다 말이야. 그러면은 봐. 아까 주님이 창세기 1장